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수술 전후 가래 배출을 돕는 허핑 방법을 안내드리는 교육 영상입니다. 허핑은 기침보다 체력 소모와 수술 부위 부담이 적은 안전한 방법으로 올바른 호흡과 자세로 가래를 자연스럽게 이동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배워볼까요? 편안히 의자에 앉아 어깨에 힘을 빼고 양손을 배 위에 올려주세요. 입은 자연스럽게 벌리고 턱과 목은 편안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중간 깊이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제 하 소리를 내며 짧고 빠르게 숨을 내쉽니다. 허핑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한 손을 얼굴 앞에 창문이라고 생각하고 손바닥에 입김을 불어보세요. 빠르게 공기를 밀어내는 느낌으로 짧은 숨 내쉬기를 반복합니다. 이, 삼 회 반복 후 깊은 기침으로 분비물을 제거합니다. 잘못된 허핑 방법은 첫 번째, 쉬지 않고 연속 반복하는 경우입니다. 허핑은 이, 삼 회 후 반드시 쉬어가며 반복해야 효과적입니다. 수술 직후엔 특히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두 번째, 너무 강하게 숨을 내쉴 경우입니다. 숨을 너무 세게 내쉬면 수술 부위에 부담이 가거나 통증이나 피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허핑은 수술 부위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가래를 이동시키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 삼 회 허핑 후 휴식, 하루 삼, 사 세션을 꾸준히 이어가세요. 규칙적인 허핑 연습이 가래 배출과 호흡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